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곧 출시를 앞둔 신작 게임인 마인크래프트 레전드, 저 블루위키가 이 게임을 먼저 플레이해볼 수 있는 프리뷰 행사에 초청되어 일본에 다녀왔습니다. 해외까지 주민 괴롭히러 갔냐고요? 에이 설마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의 기본적인 시스템과 캠페인, 대전 모드에 대해 알아보고 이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고 느낀 점을 이번 영상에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
속은 괜찮으신가요? 전 그걸 탈 때마다 멀미가 나더라고요.
<laughs> 용기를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예지입니다.
난 행동이야.
그리고 전 지식입니다.
사실 저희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 세상은 공격받고 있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불타는 집에서 온 이 못된 피글린들이 평화로운 이 땅과 이곳의 모든 생명들을 정복하려 합니다.
네가 그걸 막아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걱정 마. 우리도 함께 할 테니까.
아, 그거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일단 이걸 받으세요.
<laughs> 선물이야.
<laughs> 이 류트를 연주하면 선율에 따라 알레이들이 자원을 모으고 영웅님을 지키고 필요한 걸 만들어줄 거예요.
그리고 안에는 창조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어요. 불꽃으로 함께 싸울 친구를 부를 수 있답니다. 이 골렘들과 지상을 창조했었죠. 이번에는 영웅님을 도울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 용기의 깃발. 이걸 높이 들어올리면 모두가 널 따를 거야.
피글린의 굶주림은 끝이 없어요. 이미 지상에 근거지를 마련해둔 상태라 막지 못하면 모든 걸 삼켜버릴 거예요.
우리 세계의 생명체들로는 막을 수 없어. 하지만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영웅님을 부른 겁니다. 영웅님만이 희망이에요.
괜찮아?
시간이 없긴 해도 이 도구들에 대해 설명해드릴 순 있겠네요.
인트로가 끝나면 바로 튜토리얼이 시작됩니다. 해저 유적과 상당히 비슷한 프리즈머린으로 이루어진 특별한 고대 도시에서 기본적인 조작을 배울 수 있습니다. 류트를 연주해 알레이를 부르면 주변에 있는 나무를 알레이들이 수집하기 시작합니다. 플레이어가 직접 캐지 않아서 정말 편한데 혹시 여기도 가능할까요?
오늘은 월급 주나요?
아니, 도끼 줄 건데?
여기는 레전드가 아니걸랑요.
아무튼 자원 알레이가 범위 내에 있는 돌과 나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자원으로 구조물을 건설하면 노란 알레이가 빠르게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왼쪽 아래서 자원량과 사용할 수 있는 알레이 수를 볼 수 있으며 수집이나 건설을 끝내면 알레이가 다시 돌아옵니다. 상자를 열어 아이템을 얻는 기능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몹을 소환할 수 있는 생성지를 만들 수 있는데요. 생성지에서 자원을 소모해 몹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최대 생성할 수 있는 몹의 수는 오른쪽 아래 창조의 불꽃에서 확인할 수 있죠. 깃발을 들어 범위 내 몹들을 모을 수 있고 특정 위치로 몹을 보낼 수 있습니다. 몹들을 통솔해서 피글린과 자글린 구덩이를 파괴하면 튜토리얼이 완료됩니다.
용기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우리가 항상 너와 함께할게.
오버월드로 오니 주민들과 동물들이 저를 아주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이 주민들은 본인들에게 일어날 일을 아직 전혀 모르고 있겠죠?
와, 영웅님이다. 드디어 와주셨군요.
처음 플레이하면서 놀란 사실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는 과거의 시점이니 아직 타락하지 않은 일리저와 주민이 평화롭게 같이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주민이 타락해서 피부가 회색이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피부가 회색이었다는 진실을 알았네요.
뭐? 내가 타락한다고?
아, 스포 그만할게요. 아무튼 둘 다 아직은 주민이니까 그냥 주민이라 부르죠. 당연히 제가 이 월드에서 처음 한 것은 주민을 괴롭힌 것인데 어... 절대로 죽일 수 없습니다.
아니, 우리를 구해달라니까 피글린보다 더한 게 왔네.
약간 아쉽긴 합니다만 뭐 이 세계에선 주민 수호자니까요. 일단 공격받는 마을로 달려가 보도록 하죠. 가면서 틈틈이 알레이들에게 일을 시켜 자원을 얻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레전드가 갓겜인 이유가 정말 많은데 일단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낙하 데미지를 받습니다. 고증이 정말 잘 되어 있네요.
그, 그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피글린에게 공격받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철골렘이 없으면 마을이 어떻게 되는지 아주 표본을 제대로 보여주네요. 주민들이 피글린에게 괴롭힘 당하고 있으며 우리에 갇혀있는데 이걸 구해야 하나요? 아! 피글린 녀석들이 주민뿐 아니라 여우도 괴롭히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건 못 참죠. 바로 골렘을 생성해 참교육시켜줍시다. 골렘들과 함께 피글린을 무찌르고 우리를 열어 주민들을 풀어주면 아주 쉽게 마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을이 이미 파괴되었네요. 이제 일해야지 주민들아.
아, 우리는 그럴 능력이 없어요.
무능한 주민들을 뒤로하고 알레이를 시켜 목수 오두막을 건설하면 주변에 있는 건물들을 수리할 수 있습니다. 분수에 다시 물이 흐르기 시작하네요. 다른 마을도 한번 가볼까요?
다른 게 더 나타나요.
우리의 영웅이야?
또 다른 마을 같아요. 피글린도 더 많고요.
안 돼.
알려줘야 하지 않을까?
지켜만 보는 건 마음이 아프지만 영웅님이 구해줄 거라 믿어보죠.
이번 마을은 아직은 평화롭지만 피글린의 공격이 시작되는 마을입니다. 또 우리 꼬마 골렘 친구들에게 혼나봐야 이 피글린 녀석들이 정신을 차리겠군요. 아, 열심히 막았는데 결국 마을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너네 왜 구경만 하고 있어?
아니, 안 부르셨잖아요.
이제 불렀어, 빨리 와. 어찌저찌 골렘 친구들과 피글린을 때려잡은 결과 마을을 또 구하게 되었습니다. 오, 이번에는 마을을 구해준 보답으로 주민들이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새로운 프리즈머린 광물이 들어있었네요. 이때는 주민들이 양심이 좀 있었나 봅니다.
지금도 우리 구해주면 선물 주잖아.
상자에 담아주진 않잖아요. 성의가 있어야지.
뭐, 뭐야? 으악.
저는 무언가를 받으면 보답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아무리 주민이라도 선물을 받았으니 마을 방어선을 구축해주도록 하죠. 벽을 길게 만들어 공격을 차단하고 피글린들을 공격하는 화살탑도 만들고, 아니 만드는 중에 공격하는 건 반칙이지. 갑자기 피글린 웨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피글린 녀석들을 혼내러 가볼까요? 뭐야, 왜 나만 싸워? 너네 거기서 뭐해?
아니, 이번에도 안 부르셨잖아요.
내가 아직 좀 미숙해서 그래. 그냥 눈치껏 따라오면 안 되겠니?
저희는 매뉴얼대로 행동해서.
아주 융통성 없는 친구들이네요. 아무튼 피글린들을 몰아내고 마을을 또 한번 지켰습니다. 마을을 지킬 때마다 선물을 주는데 이거 피글린들이랑 거래해서 공격하고 지키고 반복하면 금방 부자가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저, 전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피글린과 마을을 두고 협상하기 위해 피글린 전초기지에 방문했습니다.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있네요. 저는 피글린 언어를 할 줄 모릅니다. 괜찮습니다. 바디랭귀지로 대화하면 그만이니까요. 블레이즈 로드 타워에서 따가운 투사체로 우리를 반겨주지만 물량에는 장사가 없다는 교훈을 알려주면 그만이죠. 조약돌 골렘은 건물을 부수기에 좋고 널빤지 골렘은 피글린을 쉽게 상대한다고 하네요. 적절히 섞어서 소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글린들은 이렇게 생긴 특이한 구조물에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스폰하는데 곧 제 청금석이 될 녀석들이죠. 아, 피글린을 죽이면 청금석이 나옵니다. 청금석은 몹들을 소환할 때 사용되는데 역시 마법의 돌이네요. 그렇게 피글린 전초기지 하나를 아주 쉽게 박살냈습니다.
음, 다들 싸움에 익숙해져 가네요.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피글린은 overworld에서 숨을 쉴 수 없어 시간이 지나면 zombie와 피글린이 되는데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서는 아주 멀쩡하게 숨을 쉬고 다니는데요. 이 전초기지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네더 전파장치가 공기를 오염시켜 피글린들이 활동할 수 있게 한다고 하네요. 고민할 틈이 있나요? 바로 파괴해야죠. 다만 네더 확산 전파기의 공기는 아주 유독해서 가까이 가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는 건 좀 아프니까 우리 단단한 친구들을 보내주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죠.
이거 월급 주는 거 맞죠?
아무튼 이번 전초기지도 박살냈습니다.
마지막 전초기지는 아주 단단한 굳게 잠긴 전초기지입니다. 저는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용암에 다이빙해서 들어갔는데 튜토리얼 때 만든 경사로를 이용해 다리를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말이 고생합니다.
누가 봐도 용암에 들어가면 아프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다른 전초기지에서 놀고 있는 골렘들을 생성지에서 소환해서 바로 전초기지에 쳐들어갔습니다. 구조물만 다 부수면 벽이 허물어지는데 피글린들은 알레이도 없이 자기들이 직접 만들었을 텐데 좀 불쌍하네요.
음, 호기심 많은 크리퍼가 돌아왔네요. 친구도 데려왔고요.
뭘 하려는 걸까?
아마 곧 알게 되겠죠.
마인크래프트 레전드 캠페인은 여기까지 플레이해봤습니다. 극초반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콘텐츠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후 콘텐츠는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자, 그러나 엄청난 콘텐츠가 남아있습니다. 혹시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 피브이피, 즉 대결 모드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바로 대결 모드로 넘어가보죠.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는 피브이피도 존재합니다. 어떻게 진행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직접 모장 직원분들과 함께 피브이피도 플레이해봤습니다. 최대 사 대 사 팀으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지만 이번에는 삼 대 삼으로 진행해봤습니다. 기본적인 시스템은 캠페인과 똑같습니다. 알레이로 자원을 얻고 피글린 전초기지에서 청금석을 얻어 생성지에서 몹을 소환해 상대기지를 파괴하면 됩니다. 개발자분들이 프리즈머린과 redstone 등 여러 광물을 사용해 언락을 엄청 많이 하셨는데 저는 캠페인의 초반부만 해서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지 구체적인 것은 잘 모르겠네요. 제 전략은 backdoor 전략인데요. 상대기지 근처에 생성지를 만들어 상대팀이 다른 일을 하는 동안 기습하는 작전이었습니다. 이 작전이 설마 통할까요? 놀랍게도 아주 잘 통했습니다. 근데 벽이 뚫렸는데 이 바보 같은 zombie들은 계속 벽만 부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으로 직접 넣어줬습니다. 갑자기 상대 플레이어가 나타났는데 휴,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아무튼 제 전략은 아주 제대로 먹혀 상대 기지에 큰 피해를 줬습니다. 피브이피 구조물은 여러 종류가 있지만 가장 궁금했던 구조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티엔티 박격포, redstone 발사기인데요. 자원이 충분하지 않아서 아쉽게도 만들 순 없었습니다. 모장 직원분들은 역시 이미 고이신 건지 바로 고인물급 전략을 시도하셨는데요. 상대기지 앞에 작은 전초기지를 만들어 병력을 무한으로 보내는 전략입니다. 승기를 잡아 너무 기고만장한 나머지 이 대일 싸움을 무턱대고 들어갔다가 순식간에 녹아버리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십 초 뒤에 리스폰되니 죽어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몹을 전부 언락하지는 않았지만 전사도 소환할 수 있는데요. 계속 전사를 소환하려고 연구하고 있는데 모장 직원분들이 게임을 너무 잘하셔서 너무 쉽게 이겨버렸습니다. 미련을 못 버려서 게임을 이긴 후 전사 생성지를 만들려고 했는데 결국 못 만들었습니다. 다시 확인해보니 전사 생성지는 기지구역에서만 제작할 수 있다네요. 이건 그냥 출시되면 만들어보죠. 이번 전투에서 제가 한 것이라곤 가장 많은 몹들을 유인하고 지휘한 피리 부는 소년이었습니다. 나머지 고층 건물, 탈것 기수, 팀플레이어, 불의의 시선 모두 한 직원분이 영광을 차지하셨습니다. 저도 출시되면 연습해서 빨리 고여야겠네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는 수많은 영웅 스킨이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영웅을 고를 수도 있지만 내 캐릭터 항목이 존재하는 점을 보면 본인의 캐릭터 스킨을 가져올 수 있는 것 같네요. 주민을 죽일 수 없는 병에 걸린 블루위키를 레전드에서 구현할 수 있겠습니다. 영웅뿐 아니라 탈것 스킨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러 탈 것도 있는데 저도 빨리 다 타보고 싶네요. 캠페인과 대결 모드 외에 잊혀진 전설과 신화 콘텐츠도 존재합니다. 매달 새로운 모험이 공개되는 것 같은데 어떤 콘텐츠가 공개될지는 아직 모르겠네요. 벌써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처음 마인크래프트 레전드가 공개되었을 때 마인크래프트 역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여는 게임 정도로만 생각하고 크게 기대하지 않은 것도 사실인데요. 직접 플레이해보니 생각보다 놀라운 점이 많았습니다. 세계를 탐험할 수 있는 오픈 월드답게 탐사할 만한 요소가 정말 많았고 여러 상호작용이 가능한 콘텐츠도 많아 상당히 흥미롭게 플레이했습니다. 물론 정식 출시 이후 제대로 플레이해봐야 더 상세한 느낌을 알 수 있겠지만 말이죠. 의외로 놀란 부분은 대결 모드였는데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에서 대결 모드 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과연 재미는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많았는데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했습니다. 약 한 시간 동안 숨도 안 쉬고 집중했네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의 아쉬운 점? 음, 주민을 죽이지 못한다는.
아니 그러니까 당신은 주민을 구하는 영웅이라니까.
나머지 콘텐츠는 여러분이 직접 즐겨보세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는 한국 시간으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에 출시됩니다. 여러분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의 어떤 콘텐츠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